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지내시죠? 네. 날씨가 너무 많이 덥습니다. 네. 덥다고 찬 음식 많이 드시면 안 되는 건 아시죠? 네. 음식 조심하셔야 됩니다. 조금이라도 이상하다 싶으면 드시면 안 드시고, 네, 이럴 때일수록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 네. 자, 오늘 노래교실 영상 수업은 곰배령이라는 노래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물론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모르시는 분은 배우시고 아시는 분은 복습하세요. 네, 자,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바람마저 길을 잃으면 하늘에 닿는다 정동산마루 산새들도 쉬어가는 곳 곰배령은 말이 없는데 여인네 송치와 같은 농선을 허리에 감고 동약동 물봉선이 꽃게도 피는 그날 사랑 두고 미움 두고 그 누가 넘어갔나 하늘고개 곰배령나. 자, 1절 한번 불러보았습니다. 자, 한번 우리 마디마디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처음에 한 박자 반이 쿵 하고 쉬는 마디가 있습니다. 그죠? 바람마저 앞에 보면 쿵 바람마저 쿵 길을 잃으면, 길자 앞에 보시면 또 한 박자가 쉼표가 있어요. 자, 한번 크게 가보겠습니다. 자, 한 박자 반. 하나, 둘, 셋, 넷, 쿵. 바람마저 둘, 셋, 넷, 쿵. 길을 잃으면 쿵 하늘에 닿는다. 쿵 전봉산 마루. 네, 하늘에 닿는다 할 때 하자 앞에 보면 한 박자 반이 또 쉬어요. 그리고 전봉산 마루 할 때 점자 앞에 또 한 박자 쉬고, 신박이 한 박자 반, 그리고 한 박자, 또 한 박자 반, 그 뒤에 또 한 박자 이렇게 쉬고 들어갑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한번 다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바람마저 하나, 둘, 셋, 넷. 바람마저 쿵 길을 잃으면 쿵 하늘에 닿는다. 쿵 전봉산 마루. 산새 앞에 산새들 쿵 산새 한 박자 쿵 산새들도 쿵 쉬어가는 곳 쿵 곰배령은 말이 없는데. 요렇게요. 자, 앞에 계속 한 박자씩 쉬고 들어갑니다. 자, 바람마저 한 번 더 해서 거기까지 가보겠습니다. 바람마저 길을 잃으면 하늘에 닿는다. 전봉산 마루. 산새들도 쿵 쉬어가는 곳 쿵 곰배령은 말이 없는데. 자, 곰배령은 쿵, 엇, 쿵이 아니고 말이 없는 데는 반박자 쉼표가 있네요. 쿵, 곰배령은 엇, 말이 없는데. 이렇습니다. 네, 말이 없는데 앞에 말자 앞에 반박자입니다. 다 한 박자 반, 한 박자가 있었는데 여기만 한 박자 반이 반박자가 반박자입니다. <laughs> 반박자가 쉼표가 있습니다. 자, 산새들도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산새들도 쿵 쉬어가는 곳 쿵 곰배령은 말이 없는데.
자, 말이 없는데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가보겠습니다. 쿵 여인네 한 박자. 쿵 여인네 쿵 속치마 같은. 자, 여기까지. 없는데 둘 둘 셋 넷 쿵 여인네 쿵 속치마 같은. 한 박자. 쿵 여인네 쿵 속치마 같은. 그 다음에 한 박자 반. 쿵 농선을 농선을 허리에 감고 허리에 감고. 여덟 박자 쭉 뺍니다. 그죠? 그래서 네 박자하고 네 박자 다섯 여섯 박자 정도 쭉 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박자 정도는 숨도 쉬고 여유를 가지고, 그 다음에 또 한 박자 한 박자 쿵. 동작꽃 물봉선이 곱게도 피는 그날 쿵. 동작꽃 물봉선이 곱게도 피는 그날 쿵. 사랑 두고 님을 두고 님자 앞에 반박이네요. 쿵. 사랑 두고 님을 두고 님을 두고. 네. 쿵. 사랑 두고 님을 두고. 그 다음에 또 반박자. 그 누가 넘어가나. 자, 여기까지 불러보겠습니다. 자, 여인네들부터 그 앞에까지 산새들도 쉬어가는 곳 여기서부터 해보겠습니다. 산새들도 쉬어가는 곳 곰배령은 말이 없는데 둘 둘 셋 넷 여인네 속치마 같은 농선을 허리에 감고 숨쉬고 동작꽃 물봉선이 곱게도 피는 그날 쿵 사랑 두고 님을 두고 그 누가 넘어갔나 쿵 하늘고개 곰배령아.
자, 여기 사랑 두고 님을 두고 그 누가 넘어가나 하고 쿵 하늘고개 곰배령아 곰배령아 이렇습니다. 자, 사랑 두고 한번 더 할게요. 동자꽃부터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동자꽃 물봉선이 곱게도 피는 그날 사랑 두고 님을 두고 그 누가 넘어갔나 하늘고개 곰배령아. 자, 여기까지 1절이 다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2절이 가사가 좀 군데군데 많이 달라요. 그래서 뭐 멜로디는 이제 대충 아셨을 테고 그냥 요렇게 요렇게 한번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앞에 한 박자 봐. 쿵 구불 구불 쿵 산을 넘으면. 그 다음에 한 박자 봐. 쿵 하루가 다 간다. 쿵 전봉산 마루. 그 다음에 한 박자 쿵 나그네도 쿵 길을 멈추면. 한 박자 쿵 곰배령에 구름이 되네. 곰배령에 구름이 되네. 그 다음에 한 박자 가엾이 쿵 또 돌아가는. 그 다음에 한 박자 반 세월을. 그 다음에 반박이네, 그죠? 허리에 감고 쿵 산딸기 머루꽃이 곱게도 피는 그날. 그 다음부터는 가사가 같습니다. 그죠? 여기까지 다 틀리네요. 그죠? 산딸기 머루꽃이 곱게도 피는 그날. 한 박자 쿵 사랑 두고 반박자 님을 두고 그 누가 넘어갔나. 하늘고 한 박자 하늘고개 곰배령아. 요렇게 2절 끝납니다. 그래서 1절하고 2절까지 쭉 불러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바람마저 바람마저 길을 잃으면 하늘에 닿는다 정봉산마루 산새들도 쉬어가는 곳 곰배령은 많이 만났네. 여인네 속치마 같은 농선을 허리에 감고 동백꽃 물봉선이 곱게도 피는 그날 사랑 두고 눈물 두고 그 누가 넘어갔나 하늘 고개 곰배령아. 자, 2절 갑니다. 구불구불 산을 넘으면 하루가 다 간다 정봉산마루 나그네도 길을 멈추면 곰배령의 구름이 되네. 가엾이 또 돌아가는 세월을 허리에 감고 산딸기 모른 꽃이 곱게도 피는 그날 사랑 두고 눈물 두고 그 누가 넘어갔나 하늘 고개 곰배령아. 노래 참 좋죠? 네, 이렇게 모르시는 분은 이렇게 들으시면서 배우시면 되고, 아시는 분은 또 아마 이 노래 아셔도 좀 시간이 지나서 깜빡깜빡해서 잊어버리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 다시 한 번 더 들으시고 같이 부르시면서 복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더위 잘 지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설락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죠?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자, 오늘 노래 영상 수업은 단심이라는 곡입니다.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이 노래는 1절, 2절이 같아서 좀 배우기가 쉬울 거예요. 자, 그래서 단심이라는 곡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세월 가면 잊을 거라고 그 누가 말을 했던가. 한 번쯤 마음인데 그리 쉽게 잊을 수 있나. 돌아와요 돌아와요 나의 곁으로. 사연일랑 묻지 않을게요. 얼마나 당신을 사랑했으면 지금도 잊지 못해요. 네, 1절하고 2절이 같습니다. 이렇게 끝이에요. 조금 단순하죠? 근데 단순한 노래가 표현하기가 더 어려운 거 아시죠? <laughs> 자, 한번 마디마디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이게 앞에 한 박자 반. 구 세월 가면 쿵 잊을 거라고 한 박자 쉬고 잊을 거라고. 그리고 난 뒤에 또 한 박자 반이에요. 그 누가 말을 했던가, 그 누가 말을 했던가. 여기까지. 세월 가면. 세월 가면 잊을 거라고 그 누가 말을 했던가. 둘, 둘, 셋, 넷. 쿵 한 번 주 한 박자 쿵 한 번 주 쿵 마음인데 쿵 마음인데 쿵 그리 쉽게 쿵 그리 쉽게 잊을 수 있나 잊을 수 있나. 그렇습니다. 자, 처음부터 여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세월 가면, 세월 가면 잊을 거라고 그 누가 말을 했던가. 한 번 준 마음인데 그리 쉽게 잊을 수 있나. 둘, 둘, 셋, 넷. 쿵 돌아와요. 예, 여덟 박자 하고 쿵 돌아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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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한 박자 쉬고 쿵 나의 곁으로. 자, 자, 한 번 준 마음인데부터 해서 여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준 마음인데 그리 쉽게 잊을 수 있나. 둘, 둘, 셋, 넷. 돌아와요, 돌아와요 나의 곁으로. 사연이라고 묻지 않을게요. 얼마나 한 박자 얼마나 당신을 쿵 얼마나 당신을 당신을 쿵 사랑했으면 사랑했으면. 그리고 쿵 지금도 잊지 못해요. 쿵 지금도 잊지 못해요.
네, 아주 간단한 것 같은데 표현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죠? 너무 간단하고 쉽다고 생각해서 뭐 그냥 이렇게 대충 부르면 이도저도 아닐 것 같아. 근데 간단한 것 같으면서도 노래가 좀 깊이가 있는 노래예요. 네, 그래서 자, 한번 1절부터 다시 2절까지 쭉 불러보겠습니다. 세월 가면 잊을 거라고 그 누가 말을 했던가. 한 번쯤 마음인데 그리 쉽게 잊을 수 있나. 돌아와요 돌아와요 나의 곁으로. 사연이란 묻지 않을게요. 얼마나 당신을 사랑했으면 지금도 잊지 못해요. 자, 이제 가봅니다. 가사가 1절이랑 똑같습니다. 세월 가면 잊을 거라고 그 누가 말을 했던가. 한 번쯤 마음인데 그리 쉽게 잊을 수 있나. 돌아와요 돌아와요 나의 곁으로. 사연이란 묻지 않을게요. 얼마나 당신을 사랑했으면 지금도 잊지 못해요. 자, 돌아와요 한 번 더 있습니다. 돌아와요 돌아와요 나의 곁으로. 사연이란 묻지 않을게요. 얼마나 당신을 사랑했으면 지금도 잊지 못해요.
네, 노래 참 좋죠? 네, 간단한 것 같은데도 네, 좀 깊이가 있는 노래다, 그쵸? 네, 처음에 내가 말씀드렸는데 날씨가 엄청 덥다, 맞죠? 네, 푹푹 찝니다. 그리고 한 오후 1시, 2시 요때는 엄청나게 더워요. 외출도 그 시간에는 좀 자제를 했으면 참 좋겠다, 그쵸? 네, 늘 건강하시고, 아, 요즘 코로나가 너무 많이 나오죠. 네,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바랍니다. <laughs> 말도 꼬이고 이러고 있네, 진짜. 그쵸? 네, 자, 수고하셨고, 네, 늘 사랑합니다. 자, 사랑합니다.